모바일은 키네마스터로. 하하하하. 아 어려운 거다. 어어 어. 파이 먹다 죽은 놈이야. 파이 먹다 죽은 놈이 콜를 먹다 죽으려고 했어. 아이고 맛소어 음. 응. 이건 쉽죠. 아직까지는 어어 uh -oh. 휴. 아, 배드라 음. 휴. 아이고, 맞췄어. 홍기우리 너무 어렵다. 헤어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너 땡. 하, 나참 한심하군.